털어놓되 반드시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스트레스나 힘든 일이 있을 때 그 힘든 생각을 이렇게 가둬두고 있던 그 문을 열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 대상이 심지어는 웅덩이여도 된다는 거죠. 꼭 반드시 사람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어때요? 웅덩이도 사실은 파기 힘들죠. 그래서 매번 집 근처에 어디다 웅덩이를 팔 수도 없는 노릇이고 힘들어요. 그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페니베이커가 그래서 일기 쓰는 방식을 통해서 털어놓으면 어떨까라고 하는 걸 연구를 했어요. 뭐 힘든 일도 아니에요. 4일 동안 한 15분 자기 전에 자기한테 일어났던 아주 제일 고통스러운 사건을 써라. 또 다른 집단은 사소한 일상에 대한 일기를 쓰게 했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학생들이 썼던 내용 중에는 강간당했던 경험도 있었고 자기랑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이 죽었던 그런 경험도 있었대요. 자, 고통스러운 사건을 이제 일기에 썼어요. 당연히 그 생각을 다시 명확하게 하게 되니까 처음에 어때요? 기분이 더 나빠지죠, 사실은. 근데 이런 실험을 하고 난 다음에 6개월 동안 이제 이 사람들의 건강 상태를 추적해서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이 부정적 사건을 일기에 적었던 사람들이 처음에는 화가 더 나고 기분이 나빠졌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훨씬 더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실제로 보건소 방문 횟수, 병에 걸린 횟수가 적었고요. 그래서 감정을 드러내는 글쓰기를 하면 처음에는 부정적이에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건강에 도움이 되고, 이 페니베이커는 이런 연구를 지속적으로 했는데 그런 일기 쓰기를 하면 심지어 관절염이나 천식 증상도 완화된다라고 하는 걸 발견했어요. 관절염하고 천식은 스트레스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는 질병 중에 하나예요. 자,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어떻게 일기를 써야 되느냐? 아까 그 자기가 경험했던 부정적 사건에 대해서 쓰라고 그랬잖아요. 자기가 입은 심리적인 어떤 상처하고 감정을 일기에다가 자세하게 써야 돼요. 그래야지 효과가 있어요. 우리 일기 쓸 때 특히 남자들은 어떻게 쓰냐면 자기만 보는 일기인데도 아, 이런 문제가 있었지. 그치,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해결해야 돼. 이런 식으로 일기를 써요. 감정을 쓰지를 않고. 근데 그렇게 쓰면은 전혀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 분석하고 문제 해결하고 뭐 이런 거는 대책 세우고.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남자분들 중에는, 특히 남자분들 중에는 이런 말씀을 드려도 오늘 당장 한번 일기 써봐요. 그렇게 일기를 못 써요. 심지어는 아무도 보지 않는 일기에도 자기 감정을 드러내는 게 굉장히 힘든데 그건 평생 살아오면서 그런 연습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연습해야 되죠. 자, 건강 상태가 이제 일기 쓰면서 제일 좋아졌던 사람들을 관찰을 해봤더니 맨 처음에는 막 그냥 뜨문뜨문 그 사건에 대해서 쓰다가 점점점 자기가 어떻게 왜 이렇게 큰 고통을 느끼게 되는지가 스토리가 딱 완성이 돼요. 시간이 지나면. 자, 연구들을 보면 내가 어떤 안 좋았던 그 사건들을 이렇게 우리가 싸서 휴지통에다 이게 넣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도 스트레스가 완화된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일기가 뭘 가능하게 하느냐? 그냥 억압하기만 해서 혼란스러웠던 나의 그 기억들을 통합해서 아, 이런 일이 있었지만 이게 왜 일어났고 그래서 이게 나한테 뭐구나 라고 하는 통합된 의미로 한번 완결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완결된 거를 사람들은 훨씬 더 쉽게 잊는 경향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TV 뉴스 같은 데 봤을 때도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결론이 아직 안 났어요. 그럼 그게 계속 이슈화가 되죠. 그러다가 법원에서 딱 판결 나고 나면 그 다음에 그런 사건이 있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람들의 기억에 잊혀지는 것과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우리의 기억이 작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는 해결된 문제들은 금방 잊혀진 거예요. 잊혀져요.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계속 머릿속에 남아서 우리를 괴롭히는데 일기를 써서 한번 이렇게 통합시키는 그런 작업이 이걸 해결된 문제로 만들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그 생각에 얽매이지 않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오늘부터 일기 쓰는 걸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